다음에 한 가지 더 새로운 게 또 있어요. 새로운 게 아니고 이것도 머리가 좀 아플 거다. 인간정보의 출처에 관한 용어. 출처라 할 것 같으면 영어로는 소스. 한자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정보, 우리 한자로 보면은 원, 정보원. 이게 근원 어디에서 나오느냐 이거야. 어디에서 나오느냐. 그래서 인간정보 출처라 하면은 요게 인텔리전스 소스다. 그럼 어떤 거냐? 또 인간 수집 출처, 정보원, 요 같은 말이야. 그 다음 첩보원. 자, 여기 나오는 이제 첩보원이 나와버려서 여기까지는 별로 혼란이 안 와요. 그죠? 정보원인, 정보가 어디서 있느냐. 근데 첩보원은 한국말은 첩보원이 두 개단 말이야. 뭐가 있어 또? 이거는 첩보원이고 또 이게 있자, 한자로. 이게. 이 원자가 있잖아. 이건 사람이야. 이거는 위치고, 위치나 뭐 어디 근원이라 그러지. 어디에서 있는 거야? 똑같은 정보원이란 말이야, 이게. 똑같은 정보원이에요, 이게 한국말로. 그러니까 혼란이 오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봤을 때 이게 이 뜻으로 사람으로 쓰였느냐 아니면은 첩보원으로 이런 근거, 근원으로 쓰였는가를 알고 시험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자, 여기서 또 뭐가 나오냐면은 여기서 첩보원이라는 근거죠, 이거는. 여기는 뭐야? 공작원은 뭐야? 공작원 사람이죠. 요거는 잘못됐다. 요걸 고쳐야 된다. 이렇게 사람으로 고쳐야 된다. 첩보원 스파이니까. 그렇죠? 스파이. 소스 같으면은 뭐야? 소스 같으면 이거 된단 말이야. 아, 위에 어디야? 요거 된다. 요거. 소스 같으면 요거다. 근데 소스가 아니고 사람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인간 정보를 그 인간 정보로 첩보를 수집하는 데는 세 가지. 공작원, 첩보원, 자발적 협조자, 이 세 가지로 우리가 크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진짜 이제 첩보원은 또 다른 데 있겠죠. 누구 사무실 캐비넷에 있는 게 첩보원이고, 그걸 가지러 가는 사람들이 공작원, 첩보원, 자발적 협조자 이렇다 이게. 그 말이에요.
그렇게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첩보원은 원이, 첩보, 이 크게 말하면 이 첩보원이야, 이 첩보원. 요 사람들이 첩보원이야, 첩보원. 됐죠? 요 첩보원입니다. 요게, 요거 첩보원들이야, 이게. 다 묶어서 크게, 큰 뜻으로. 자, 그 다음 밑에 보면은 에이전트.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작원이죠. 에이전트와 스파이, espionage. 이 세 가지가 있어. 우리가 간첩이라고 흔히 쓰는 영어 용어에 세 가지가 있어. 자, 근데 엄밀히 따져보면 달라요, 다. 다르다는 거야. 뭐가? 에이전트는 개인이나 조직을 대신하여 행동하는 사람이니까 이거는 좀 뭐랄까? 크게, 크게 보는 거야, 크게. 전체적인 영역이 커요, 이거는. 영역이 넓다, 이거는 영역이. 근데 스파이는 뭐야? 비밀리에 정보를 수집하고 보고하는 사람, 간첩. 아주 그러니까 정보 수집잖아, 정보 수집. 목적이 정보 수집에만 있는 거야, 이거는. 스파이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스파이가 왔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온 거다. 그러니까 비밀 공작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비밀을 수집하기 위해서 비밀 자료를. 그런 사람은 스파이고, 공작을 하러 오는 사람들은 에이전트는 그러니까 공작을 하고 또 이 사람들도 비밀도 수집할 수 있겠죠. 왜? 영역이 넓다 그랬잖아. 크잖아. 넓다. 근데 espionage 같은 경우는 이거는 사람이 아니야. 에이전트와 스파이는 사람인데 이거는 간첩 행위, 간첩 활동 이 자체를 말하는 거야. 행위를 말하는 것이지 이거는 espionage는 간첩이 아니다. 근데 이제 신문을 보다 보면은 이런 espionage를 쓰는 데도 있고 뭐 다른 책에도 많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구분을 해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다. 그러니까 영역이 넓다 이거는. 근데 이거는 좁다. 그리고 이건 행위다. 그리고 우리 국어 사전에 보니까 또 정확하게 설명을 해놨어. 자, 공작원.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자기 편에 유리하도록 일을 꾸며 활동하는 사람, 꾸며서 활동하는. 그러니까 비밀 공작을 말하는, 비밀 공작을 활동하는 사람을 갖다가 공작원이라고. 첩보원 같은 경우는 상대편의 정보나 형편을 몰래 알아내어, 이거 나오죠? 형편을 몰래 알아내어 보고하는 활동하는 사람. 완벽하게 여기서는 구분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공작원과 첩보원이 어떤 차이가 있다는 거.
뭐 협조자는 단순히 힘을 보태서 도와주는 사람이면 된다. 여기까지. 이것을 우리가 알고 하면은 시험 문제 출제 나올 때 그 용어가 무엇을 의미하고 지금 이걸 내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다 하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